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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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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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야. 아니 뭐 때리고 있는 거야. 오케이. 지금 보니까 얼터네이트를 때리고 있는 철골렘들? 지난번 스코포포비아 괴물들과 페이크 플레이어가 있는 마인크래프트에서 생존을 진행하면서 겨우겨우 장비를 맞추고 안식처를 만드는 데 성공하며 한번 괴물들을 잡아보기로 결심을 하는데요. 과연 이번 생존기에서 스코포포비아 괴물들과 페이크 플레이어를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오늘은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 그 다음에 얼터네이트 프리처를 잡기 위해서 일단 나무, 지붕이랑 함정을 만들기 위해 나무를 좀 많이 캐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침에는 그 괴물들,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나 얼터네이트 프리처가 등장하지 않는 것 같아서 최대한 이렇게 재료들, 자원들 많이 캐주기. 좋아 좋아. 아니 그런데 제가 지금 지난번에 이어서 다시 접속을 한 건데, 다시 접속을 하니까 이렇게 손에 또 인형이 쥐어져 있네요. 분명히 그때 집에 설치를 했었던 것 같은데 뭐야? 오케이. 그럼 인형 이렇게 두 개 설치. 오케이. 지금 지붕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렇게 벌써 밤이 찾아왔네요. 그러면은 밤에는 굉장히 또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집으로 돌아가기. 뭐 등장하지는 않았지? 오케이. 지금 저기 저 멀리 얼터네이트랑 프리처가 등장을 했고요. 지금 저희 집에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야야야. 오케이. 일단 이렇게 약간 안 보는 척. 야, 너 와봐. 야, 와보라니까? 아니 지금 뭔가 제대로 못 올라오는 건가? 어라? 아니 뭐야 뭐야. 아니 뭔 소리야 또. 뭔가 지금 낀 듯한 소리가 나는데 여기 모래 밑에 서 나는 것 같아요. 오야. 야봐 와봐. 오! 오케이. 뭐야? 보트에 태워진 건가? 아니네? 어, 야야야야. 아, 방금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를 보트에 태워서 잡아보려고 떨어뜨려 봤는데 보트에 태워지지 않고 바로 사라지는 모습. 야, 그만 그만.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렇게 열어놔. 열어두고. 아, 이거 쉽지 않습니다. 뭔가 보트 함정이 지금 여기 계속 등장하는 어, 이 친구들을 태우지 못하는, 어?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누군가가 저를 공격했는데요. 일단은 내일 아침이 다시 밝아오면은 보트 함정도 좋은데 좀 더 함정을 업그레이드를 많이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 잠 자면서 빨리 하루 보내고. 어, 야야야. 아니, 아침인데. 오케이. 아! 아, 진짜. 아니, 스켈레톤 뭐야? 어, 이렇게 해서 떨어질 줄은 좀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일단 빨리 아침에 지붕 마저 짓기. 좋아. 허! 지붕을 이렇게 짓고 있는데 마침 비가 와주네요. 이렇게 지붕 안 지었으면은 집에서 비를 다 맞을 뻔했습니다. 좋아. 이렇게 일단 집 지붕, 지붕까지 만드는데 성공. 그러면 이제 함정도 바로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보트 함정에 떨어졌을 때 말고 그냥, 그냥도 이렇게 움직이다가도 들어갈 수 있게 다락문 좀 설치해주고, 그 다음 여기도 뭐야 뭐야 어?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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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야야야! 아니 뭐야 얼터네이트. 어? 나 지금 집에 있는데? 야야야. 아니 진짜 이거 아니지. 야, 차! 뭐야? 헤, Hello? 아니 진짜 왜 이래? 이제 괜찮나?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얼터네이트 개인적으로 프리처는 저한테 이렇게 다가와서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스타일 같은데, 얼터네이트는 뭔가 환각? 마치 마법처럼 그냥 저를 보이지도 않는 상태에서 공격하니까 어 이거 얼터네이트 그 녀석은 잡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뭔가 잡아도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나 프리처 그 둘 중에 한 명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최대한 그 셋, 오, 괴물 셋 중에 한 마리라도 잡는 걸 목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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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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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야. 아니, 너가 왜 거기 타고 있어? 좋아. 그래도 일단 지금 보니까 Alternate? 오, Alternate는 여기 아래로 들어갔을 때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 같아요. 좋아, 좋아. 그러면은 빨리 잠을 자서 아침이 되게 한 다음. 어우, 야, 야, 진짜 왜 그러냐. 오케이. 어, 얘 데미지 뭐야? 좋아, 좋아. 일단 빨리 모닥불. 저기 지금 다락문 함정 아래에다가 모닥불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오케이, 용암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양동이 준비해서 용암까지 이렇게 푼 다음 일단 여기에는 용암 함정을 설치하고 그 다음 이제 모닥불 만들어서 이제 여기에 보트 함정이 아닌 이렇게 모닥불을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좀 부족하네요. 오케이, 이렇게 군데군데 설치하는데 성공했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은 잠깐 아래로 내려가서 철을 조금 더 파밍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철골렘 함정까지 만들어서 삼중 함정으로 Alternate, Preacher 한 마리라도 잡아볼게요. 철 다시 모아주기. 진짜 바로 아래 이렇게 큰 동굴이 있어서 천만다행입니다. 설마 여기서 광질하다가 그 제가 밖에 있을 때 모래에서 뭔가 움직이는 것 같은 소리를 내던 그 녀석을 마주하진 않겠죠? 좋아, 철. 어! 야야야. 뭐야? 너 여기까지 오니? 야야야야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 그리고 얼터네이트 프리처 중에 그나마 여기 아래 보이는 프리처가 제일 잡을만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는 보트에 태워지지도 않고 공격도 뭔가 안 되는 것 같았고, 얼터네이트는 제가 집에 있어도 그냥 바로 약간 마법같이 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나마 뭔가 프리처, 저기 보이는 프리처가 용암이나 모닥불 공격으로 공격하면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다가가면은 반응해서 저를 쫓아오니까 그 점을 이용해서 빨리 철골렘 함정까지 마저 만들어서 빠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 빠르게 구워주기. 일단 그리고 여기 나무가 좀 타니까 오호호호호. 아, 잘못 들었나? 아니, 분명히 뭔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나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철블럭이랑 호박 준비 완료. 그러면은 철골렘 함정은 집 아래다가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 왔을 때 바로 그냥 철골렘으로 제압할 수 있게. 어? 야야야야, 괜찮아? 어, 다행이다. 일단 이렇게 만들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페이크 플레이어랑 지금 프리처가 있는데 근처까지는 다가오지 않았어요. 야, 아바 아바. 아니 이거 함정 만들다 보니까 생각보다 빠르게 아침이 왔는데요. 야야야야, 프리처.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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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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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오! 아니 뭐야? 지금 용암에 빠졌는데 데미지를 받지 않는 녀석? 허. 어, 이거 프리처 제압할 수 없는 걸까요? 아니 뭐야. 어, 이거 데미지를 받을 줄 알았는데 뭐 전혀 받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거 이러면은 일단 철골렘 방법을 한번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용암으로도 데미지를 받지 않는 거면은 모닥불로도 데미지를 받지 않을 것 같아서 용암 함정이 통하지 않는 걸 확인하고 저는 철골렘 함정에 철골렘을 더 넣어주기 위해 지하로 내려가 철을 더 캐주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뭐야? 어? 아니 근데 허? 여기 있는 인형 이렇게 우클릭을 하니까 뭔가 신기한 소리를 내네요. 또 이런 기능이 있는 거는 처음 알았습니다.
좋아. 그럼 추가로 이렇게 철골렘 한 마리 더 만든 다음 한번 오늘은 집 안으로 괴물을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철골렘 함정은 통하지 않을까요? 야, 너 말고 너 말고. 아니 근데 오늘은 뭔가 페이크 플레이어만 어우 좀 많이 나오는 느낌? 아니 이거 지금 밤에 얼터네이트나 프리처가 등장하지 않고 있는데 설마 제가 이거 여기 있는 인형을 이렇게 눌러서 소리 나게 해서 인형의 이 소리 덕분에 지금 괴물들이 등장하지 않는 걸까요? 좋아. 다시 지금 이렇게 이번 밤에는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만 등장을 하고 아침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뭔가 진짜 진짜 인형의 힘 덕분이었을까요? 라고 생각하려고 했는데 바로 저기 등장한 프리처. 좋아. 한번 이렇게 유인해 볼게요. 어... 어 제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용암으로는 데미지를 받지 않던 지금 프리처가 철골렘한테는 이렇게 데미지를 받는 모습. 좋아. 근데 이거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약간 일정 시간이 지나서 지금 또 도망친 것 같은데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좀 철골렘을 많이 소환하면은 프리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그러면은 잡을 수 있겠다라는 희망이 보이기 때문에 오, 좋아. 여기 있는 이렇게 늑대까지 일단 데려와. 데려와서 일단은 좀 이쪽을 좀 더 넓게 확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어? 아니! 어 이거 모닥불 함정에 늑대 친구가 죽고 말았는데요. 이거 늑대 친구랑 같이 한번 힘을 합쳐서 잡아보려고 했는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일단 빨리 지하로 들어가서 철을 더 캐고, 지금 또 메시지로 누가 hello라고 보냈습니다. 이게 지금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가 보낸 건지 아니면은 얼터네이트나 프리처가 보낸 건지 좀 예상이 잘 안 가는데요. 그렇게 소름 끼치는 메시지를 받고 난 뒤 철골렘을 한 마리 더 함정에 넣기 위해 철을 무리하게 캐다 물에서 익사를 하게 되고, 아니 뭐야 내 아이템 이쯤에서 죽게 됐는데 지금 아이템이 전부 다 사라졌습니다. 아니 이거 헉! 그래도 괜찮습니다. 금방 다시 복구하면 돼요. 아이템을 모두 잃게 된 저는 빠르게 다시 동굴에서 철 풀세트와 철골렘을 만들 수 있는 양의 철을 캐주고 철골렘이 함께 괴물들을 공격할 수 있게 함정을 더 넓혀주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유리로 지금 여기 철골렘이 있는 공간을 조금 더 넓혀서 들어오는 괴물을 같이 철골렘이 동시에 때릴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철도 많이 캐와서 이렇게 세 마리, 세 마리를 한번 안에다 넣은 뒤 야야야야야 이제 한번 괴물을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골렘 세 마리면은 진짜 충분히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좋아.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반블록을 설치해서 제가 도와서 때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좋아. 이제 나타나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 밖에 괴물들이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창밖을 바라보며 괴물들이 나타나길 기다려 주었습니다. 오케이. 다시 밤이 찾아왔고요. 밤이 찾아오자마자 이렇게 앞에 오, 얼터네이트가 등장했는데 어? 아니 뭐야? 오오오 야야 그만 그만 그만. 야 빠져라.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오 야 제발. 어? 아니 뭐 때리고 있는 거야? 오케이. 지금 보니까 얼터네이트를 때리고 있는 철골렘들? 어? 오케이. 잡지는 못했지만 일단 얼터네이트를 이렇게 철골렘으로 공격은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좋아. 일단 얼터네이트 이렇게 공격해보는 데는 성공했고 이제 목표는 프리처입니다. 뭔가 진짜 프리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보니까 페이크 플레이어랑 얼터네이트는 또다시 저기에 등장을 했고요. 한번 일단 얼터네이트라도 이렇게 좀 다가가서 오, 따라오나? 아니 아니야. 화면이 어두워지지 않은 걸 보니까 따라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어? 한 번만 잡아보자. 한 번만. 좋아 좋아. 오케이. 지금 프리처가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빠르게 유인해서 잡아보겠습니다. 야 와봐. 으으.
좋아 좋아. 오니? 오케이 오케이. 와봐 와봐. 나이스. 지금 철골렘? 오케이. 세 마리한테 동시에 공격당하는 preacher? 오. 어, 지금 제가 때려서 도와주고 싶은데, 오! 돕지를 못합니다. 이거 잘못하면은 역으로 철골렘이 죽을 수 있어서 공격해서 도와주지 못했는데, 어, 그런데 뭔가 지금 철골렘 세 마리로 조금 전에 뭔가 잡은 거라고 하기에는 애매하게 사라진 느낌? 일단 그러면 한 번만 혹시 모르니 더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지금 preacher가 철골렘 세 마리한테 공격당해도 제압되지 않는 것 같은 애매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러면은 이거 과연 저기 보이는 플레이어? 페이크 플레이어도, 오, 야야야, 너, 너, 너 어디가? 어? 한번 함정에 제대로 빠뜨려보고 싶은데 등장해 줄지. 그렇게 페이크 플레이어도 제대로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시간을 보내고, 오케이, 다시 찾아온 밤. 이번 목표는 페이크 플레이어랑 preacher, 될 수 있으면 alternator도 목표로. 좋아. 일단 근처에 preacher가 있으니까 preacher는 바로 데려오기. 오, 아니 이거 오케이. 일단 철골렘으로 이렇게 잡아보려고 했을 때 지금 둘러싸여서 이렇게 공격을 당해도 preacher는 확실히 잡히지 않는 모습이고요. 그러면은 아, 저기 보이는 페이크 플레이어가 저한테 한번 뛰어와줬으면 하는데, 오케이, 지금 그냥 계속해서 쳐다만 보고 저한테 뛰어오진 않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lternate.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지금 얼터네이트 제대로 빠뜨리는 데 성공? 어! 야야야. 아니 뭐야. 허. 야, 이거 일단 얼터네이트가 지금 철골렘 한 마리를 제압했고요. 한번 보니까 확실히 얼터네이트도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잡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남은 친구는 페이크 플레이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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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아니 뭐야, 겨우겨우 페이크 플레이어 잡는데 성공. 야, 하마터면은 죽을 뻔했는데 피 한 칸 남기고 무사히 페이크 플레이어는 잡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스코포포비아 모드에 얼터네이트와 프리처는 잡지 못했지만 끝내 철골렘 함정으로 페이크 플레이어, 무섭게 저를 쫓아오던 페이크 플레이어는 잡는데 성공을 했네요. 아쉽게 세 마리 괴물들 중 페이크 플레이어만 잡게 되며 이번 스코포포비아 페이크 플레이어 공포모드 생존기는 마치게 됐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공포모드 생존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